지금부터 우리 사랑하는 고 류명렬 권사님 위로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주님, 주께서 우리 사랑하는 류명렬 권사님 불러주시고 천국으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께서 그 영혼을 받으시고 흠향하여 주셔서 하늘의 복으로 삼아주시고 우리 모두에게 다시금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 모두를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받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재림하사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88장 찬양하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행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음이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김인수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주님의 품 안에서 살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공동체 길림의 교회로 부르시며 함께 위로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주신 생명으로 이 땅을 살아가다가 이제 주님께서 부르심에 사랑하는 고 류명렬 권사님을 주님의 품으로 돌려보냅니다.
우리가 주님의 높고 크신 경륜을 다 깨닫지는 못하오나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약속과 영생의 복음을 확실히 믿고 하늘의 소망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주님, 사랑하는 류명렬 권사님의 소천 앞에 눈물을 아니 흘릴 수 없고 슬퍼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주님, 이 시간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세상의 어떤 위로도 죽음 앞에서는 아무런 위로가 될 수 없사오나 오직 영생하시는 하나님의 위로만은 우리의 참된 위로이며 확실한 힘이 있사옴을 믿사오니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의 평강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의 나그네 길이 끝나고 권사님을 위해 예배하신 하나님의 집으로 안식하고 계실 류명렬 권사님을 볼 수 있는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 주시옵시고 근심도 없고 눈물도 없고 수고도 없는 그곳에서 주님께서 안고 계시는 귀한 믿음의 아버지를 보며 위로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과 신앙으로 살아가셨던 믿음의 권사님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도 권사님의 삶, 그 신앙을 이어받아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움과 확장을 위하여 노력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최요한 목사님을 통하여 말씀이 전해질 때 우리의 마음이 열리게 하시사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며 하늘의 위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지는 믿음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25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순서지 뒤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우리 사랑하는 고 류명렬 권사님, 죽음 앞에 우리는 숙연해집니다. 한참을 같이 있을 것 같고 또 한참을 믿음 안에서 교제할 것 같고 함께 웃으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계속해서 그 일이 반복될 줄 알았는데 어느 순간 홀연히 죽음을 피할 수 없기에 류명렬 권사님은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순복하는 마음으로 천국에 가신 줄로 믿습니다. 인간은 죽음을 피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래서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우리 신앙인에게는 죽음이 끝이 아니죠. 신앙인에게 죽음은 새로움의 시작입니다. 죽음 앞에 인간의 허무함, 인간의 연약함, 죽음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인간의 무력함이 있지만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죽음을 뛰어넘는 직접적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보여주신 예수님의 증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 안에서 천국을 소유할 수 있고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주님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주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부활이 있고 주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다시 살아나는 생명이 우리에게 약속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은 지 나흘이나 된 나사로를 살리셨던 주님, 자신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무덤문을 여시고 부활하셔서 너희들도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움의 시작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아멘.
인류 역사상 사망 권세 깨뜨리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아멘.
예수께서는 부활하심으로 온 인류에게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허락해 주신 거죠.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통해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되셨고 주를 믿는 모든 사람에게는 부활의 주가 되신 주님의 약속을 믿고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류명렬 권사님, 다시는 이 땅에서는 볼 수 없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다시는 돌아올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류명렬 권사님은 주께서 약속하신 천국을 소유하셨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셨던 그 영원한 삶을 살고 계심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믿습니다. 장차 하나님의 때가 되어서 언젠가 우리를 부르실 그날, 우리가 이 땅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천국을 들어갈 때 류명렬 권사님을 다시 만날 수 있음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것이 신앙인들의 고백이고 신앙인들의 믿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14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대요. 그 누구도 이 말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는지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신앙인들은 압니다. 주 안에 있는 자들은 복이 있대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하여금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에 영원한 천국을 소유할 수 있기에 죽은 자들은, 주 안에 죽은 자들은 복이 있다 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류명렬 권사님, 지난 목요일에 병원에 심방하여 뵈었습니다.
이렇게 금방 빨리 가실지는 몰랐습니다. 말씀도 하셨고 자리에서도 일어나셨고 그리고 여러 일들 속에서 아직은 시간이 있을 것이다 생각했습니다. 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인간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셔서 부르셨고 우리는 그 하나님의 그 때와 섭리에 순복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죽음을 슬퍼하거나 애통하는 일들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천국과 소망의 믿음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주경자 권사님, 그리고 온 유족의 식구들, 우리 모두가 다 권사님과 같이 믿음을 가지고 천국을 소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권사님이 베풀어 주셨던 그 믿음의 신앙의 여운을 우리 마음과 삶 속에 깊이 담아 우리도 권사님처럼 약속하신 천국을 우리 모두가 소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선포하고 계십니다. 주 안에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죽음 앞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죽음 앞에 우리가 숙연하게 다시금 믿음을 가지고 일어설 수 있는 이유는 약속하신 천국이 우리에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유족 여러분, 애통하는 마음, 슬퍼하는 마음, 그 눈물을 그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믿음을 다시 한번 소유하시길 바랍니다. 천국을 다시금 소유하고 믿음과 영생을 다시 기억하고 권사님이 남겨놓으신 믿음의 유언을 따라서 우리 모두가 천국에서 다시 만날 날을 소망하며 하루하루 믿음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이제 주님이 부르시는 그 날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정비하고 또 정비하여서 믿음 안에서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로 다시 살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다 천국의 믿음을 가지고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은혜가 풍성하시고 자비로우신 주님, 이 세상 모든 사람은 누구나 한번 왔다가 지나가는 나그네라고 말씀하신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렇게 사랑하는 류명렬 권사님 떠나보내고 위로의 예배로 함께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주께서 주관하시고 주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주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류명렬 권사님을 천국으로 인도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권사님의 믿음의 유훈을 이어받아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을 갖는 복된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 모두에게 한없는 위로를 덧입혀 주셔서 슬퍼하며 한숨 짓는 유족과 우리 모두의 눈에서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부활의 날 우리 모두 즐겁게 권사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장례 절차를 온전히 주께 의탁합니다. 주께서 늘 언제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귀한 권사님 천국으로 잘 보내드릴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492장 찬양하겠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교통하신 은혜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랑하는 고 류명렬 권사님의 영혼 위에와 그를 떠나보내고 슬퍼하지만 주께서 주시는 천국의 약속과 소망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고자 각오하는 믿음의 유족들, 믿음의 식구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시간 잠깐 자리에 일어나셔서 유족분들과 인사하는 시간.
글씨 안 남아.
잠깐 경례로 인사하겠습니다.
글씨 안 남아요. 나는 글씨
나이가 예비는
<laughs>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하냐고.
잠깐만 찍어도 내가 먼저 하고 나와.
이게 어떻게 하냐고. 어떻게 하냐고. 안 돼. 같이 가자. 어떻게 하냐고. 나는 몰라. 나는 몰라. 어쩔 줄 몰라. 나는 어쩔 줄 몰라.